무리할 필요가 없어.
한 대. 아, 뭐야. 아, 뒤쪽에 있다. 해안가. 아, 해안가 들어왔다.
아, 한 마리예요? 아, 뭐야, 진짜?
딴 팀이야, 딴 팀이야.
뭐야, 한 명 아니었어요?
세 명이야, 세 명.
한 팀, 한 팀.
아, 이거. 안 돼요, 이거.
아, 두 명. 한 팀 더 온 것 같은데? 모른다. 다른 팀이라서 모른다. 옆으로 점프 뛰는 거 어때? 난간으로.
볼 거야, 볼 거야, 쟤네들. 아, 무서워. 하나, 둘,
야, 자기장 엄청 줄었구나, 지금. 그러자.
셋.
어세신.
<laughs>
<laughs>
비겁하다.
비겁하다.
설계입니다.
설계지.
제가 일부러 가서 같이 간 것처럼 여기 빈 것처럼 만들어 놓고.
마치 같은 팀이냐.
아니구나, 나무구나.
저 유지 터졌어요.
저 있다.
아이고.
그로자였네.
아, 어그네, 그러네.